어제도 저는 멀티오퍼를 쓰고 왔기 때문에
그래요? 네. 사실 구월 달에 전화가 거의 안 왔습니다. 오픈 하우스 하면 한 명?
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 시세가 하나 생겨버렸기 때문에 안 좋죠.
음, 음, 안 좋고.
네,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팀하우스의 백창권 리얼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팀하우스의 설동원 리얼터입니다.
아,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그 회사 오피스가 코퀴틀람 센터에 있다가 지난달서부터 노스로드에 있는 서튼 웨스트코스트 자리로 옮겼거든요.
네.
오피스가 옮겼다는 거 좀 인지하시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달 마켓 업데이트 때문에 나왔는데요. 별로 뭐, 네, 같아요.
같아요. 네, 네.
음.
그냥 뭐 별 일 없이 잘 지나가고 있고요.
<laughs> 왜 나는 최악이지?
네, 네, 네.
<laughs> Balanced market이라고 <laughs> 말하기가 이제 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, 어, 이제 완전히 바이어 마켓으로 돌아섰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네.
근데 저는 바이어 마켓은 아직까지 모르겠어요. 어제도 저는 멀티오퍼를 쓰고 왔기 때문에 이게 바이어 마켓이냐 과연 바이어 마켓은 말 그대로 바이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야 되는 게 바이어 마켓인데 음.
그래요? 네.
이거는 뭐 제가 쓰려는 집은 멀티오퍼 써야 되고 제가 살려고 하는 집은 안 깎아주고 그러면 과연 이게 바이어 마켓이냐 라는 또 의문점이 드는 거죠.
네. 네. 음. 음.
그래서 이게 팔리는 집은 또 잘 팔리니까 이게 바이어 마켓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러다가 또 셀러 마켓도 아니고 셀러 마켓이라 그러면은 원하는 대로 또 쭉쭉 팔려야 되는데 또 팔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.
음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올 봄 여름에 못 팔았던 리스팅들을 다시 구월 달에 제가 리스팅 했단 말이에요.
음. 네. 네.
그냥 그게 한 거 아니고 적어도 만 불에서 이만 불, 많게는 삼만 불 정도로 깎아서 전화라도 오겠지 했는데 사실 구월 달에 전화가 거의 안 왔습니다.
네.
오픈 하우스 하면 한 명? 많으면 두 명? 아예 안 온 사람도 있고 봄 여름에 그 마켓 프라이스는 더 이상 마켓이 아니다.
네.
적어도 오만 불에서 십만 불 싸게 내놔야지 전화도 오고 오퍼가 들어오지.
오만 불, 십만 불 싼 게 아니라 그 시세예요, 시세.
음. 음.
이거를 다시 한번 얘기를 잘해야 되는 게 저번에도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더 이상 그게 싼 가격이 아니에요.
음. 음.
그러니까 여, 예, 여러분이 낼 때 그게 시세예요.
마켓 가격. 음.
그래서 지금 항상 얘기 말씀드리는 게 시세에 내놓으면은 팔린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계속 그걸 아직까지 내가 싸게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셀러와 바이어가 이해 충돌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완전 그냥 뭐 초토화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토론토보다는 낫다고 말씀해 주세요. 그리고 지금 전매로 나와 있는 거랑 싸워야 되고, 지금 현재 또 그 전에 만들었던 거랑 싸워야 되고, 아, 어, 지금 또 현재 팔구이삼이랑 싸워야 된단 말이에요.
디벨로퍼를 또 싸워야 돼요.
그럼 결국 사 대 일로 <laughs> 싸워야 되는데 사 대 일로 싸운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, 특히 전매는 진짜 힘든 게 거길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러면 이제 상상으로 팔아야 되는데 한 십만 불 밑으로 내놓기 전에는 내가 보기엔 정말 팔기 힘들고, 조금 가격 경쟁력이 있으면 팔리고 안 그러면 거의 안 팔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콘도 시장은 어려워요. 어려운 게 사실이고요. 어떤 콘도를 팔았는데 팔 때는 되게 싸게 판다고 생각을 했는데 팔고 났더니 지금은 제가 최고가를 찍은 거예요. 일단은 뭐 파실 의향이 확실하게 있으시다면 제일 먼저 팔고 빠지는 게 유리해요. 왜냐하면 팔고 빠지면 그 다음부터 나머지 사람들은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 시세가 하나 생겨버렸기 때문에 그럼 그때부터 서로 팔려고 그때부터 정말 더 심해져요. 가격을 더 다운시키고 더 전쟁이 심해질 거기 때문에 정말 시세에 맞게 해서 먼저 팔고 빠지시는 게 그나마 이득을 보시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게 있는데 공시가 일 점 팔을 일 점 오일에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. 네.
음, 저도 좀 오퍼 저번에 못했지만 어, 백팔십오만 불짜리를 백칠십만 불에 오퍼 됐었는데 그 전에 썼던 subject sale이 그거 안 돼서 못 샀지 어, 거의 이십만 불 깎았던 것 같아요.
네, 네.
네.
된 것도 저번 달에 공시가 이 점 일을 백구십에 샀고요.
네.
근데 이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공시가보다 이게 어 그럼 이십, 삼십만 원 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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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건 아니에요. 그만큼 reno가 잘 돼 있고 어, 들어가서 손댈 집이 없는 집은 지금도 공시가에 팔리거나 공시가보다도 약간 높게 팔리는 집도 분명히 있어요.
음. 맞아요.
어떤 집이냐에 따라서 집이 손볼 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할 수가 있는 거고요.
더 많이 깎을 수 있고.
그게 아니라면은 어떤 집은 뭐 공시가보다 지금 이상 팔리는 것도 reno가 잘 돼 있으면은 많아요.
음.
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realtor분하고 잘 상의하셔서 최적의 가격으로 사시는 게
Multiple 받는 집들은 공시지가랑 비슷하게 내놨어도 분명히 reno가 잘 된 집일 거예요. 그런 집 아니면 <laughs> 요즘 multiple 안 들어와요.
그렇죠. 네, 네.
<laughs> 저는 이 올해 그 다운타운 했던 거지 판 게 없고 내놓기만 해놓고 판 게 없어가지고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리는데 아직도 다운타운 리스팅이 너무 많이 나오고 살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그 젊은 친구들이 주로 이제 다운타운 많이 사, 사는데 그 친구들을 지금 파는 이유를 물어보면 거의 비슷해요. 빨리 집 팔고 밴쿠버에서 <laughs> 집을 사겠다. <laughs> 그런데 집이 안 팔리니까 다 아파트도 못 팔고 <laughs> 집도 못 사서 지금 그렇게 묶여있는 사람도 있거든요. 이제 옛날만큼 다운타운에 꼭 살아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좀 줄어든 것 같고, 옛날에 이제 싱글이었다가 이제 가정을 이뤄서 애를 갖기 전에 집으로 이사하려는 사람들이 주로 좀 많아졌다. 그리고 이제 다운타운이 무조건 최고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, 그리고 특히 브렌트우드 같은 데 가, 들어가서 그쪽에서 이제 한번 편하게 살다 보니까 꼭 내가 다운타운 안 살아도 버나비만 살아도 뭐 나쁘지 않네? 뭐 이렇게 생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이제 트렌드가. 네.
근데 저는 여기랑 약간 생각이 다른 게 저는 아직까지도 저는 다운타운이 아직은 포텐셜이 충분히 있다고 봐요. 특히 지금같이 가격이 떨어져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같은 가격이면은 뭐 코키틀람에 사냐? 그거보다는 전 다운타운에 무조건 사라 그러고 싶어요. 물론 다운타운에 사실 때 잘 보셔야 되죠. overprice가 되지 않은 거, 가격이 잘 형성돼 있고 파킹도 있고 그런 것들을 사셔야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워낙 지금 overprice 된 게 워낙 다운타운에 많다 보니까 one bed가 막 one million 하고 막 그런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이제 조금 피, 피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그거 외에는 그 전에 오히려 전에 지었던 건물들이 좋은 위치에 있는 게 더 많아요. 새 것들보다는. 그런 것들이 저는 아직도 포텐셜이 있다고 보고.
사실 one bedroom은 다 육십오만 불에서 다 칠십오만 불 사이가 더 똑같거든요.
그렇죠.
제 손님이 포트무디에서 그 가격 팔고 다운타운을 가려다 포트무디 못 팔아서 내가 못 갔지만 그 가격이 그 가격이에요. <laughs> 물론 조금 오래됐지, 십 년 정도. 그렇지만 그 사이즈의 그 가격이 그 가격이니까 그 사람들 안 옮길 이유가 없죠. 왜냐면 다운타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니까.
그렇죠. 그럼요.
근데 이제 다운타운에서 일을 안 하고 어, 나는 내, 내가 뭐 코키틀람에서 일한다, 랭리에서 일한다는 분들은 거기까지 나갈 필요가 없는 거고, 다운타운에서 일하신다면 저는 당연히 어 이거 그럼 같은 값이면 당연히 다운타운이 낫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브렌트우드, 버키틀람, 랭리 이 세 지역의 현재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?
안 좋죠.
음, 음, 안 좋고 랭리는 그래도 조금 한국 사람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다운타운 지금 한국 분들 중에 들어가시는 분 별로 못 본 것 같고, 그래도 브렌트우드는 아직 젊은 사람들 중에 브렌트우드 많이 들어가신 것 같은데 브렌트우드가 시장이 좋아질지는 저도 약간 question mark인 게 아직도 지어질 게 너무 많고 너무너무 살기 좋긴 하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다운타운에 비해서 그렇게 싸지가 않아서 어, 브렌트우드가 한국 사람들이 들어가기 좋은 곳인지는 저도 이렇게 말씀 못 드릴 것 같은데 하여튼 사는 사람들 보면 다 좋대요.
네, 네.
여기 너무 이사 잘 왔어요. 너무 좋아요. 다운타운만큼 좋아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가격이 문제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너무나도 그 버젯이 확실해요. 자기의 버젯에 맞춰갈 수밖에 없어요.
음, 음,
저희가 좀 냉정하게 얘기를 해서 그런데 지금 워낙 밴쿠버 집값이 많이 올랐고 지역마다 가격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내 버젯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거, 있는 동네가 돼버린 것 같아요.
음. 음, 맞아요. 그리고 이제 차선책으로 그분들이 또 하시는 거는 West Coast Express라고, 그게 아침에 출근할 때 너무 조용하고 거기서 일도 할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고 그게 너무 행복하대요.
네, 네.
오히려 포트무디나 메이플리지에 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
네.
네.
아는 분은 거기 사시는데 되게 싫대요. 왜냐하면은 <laughs> 이게 출퇴근시만 다니, 다니다 보니까 다운타운에서 끝나고 가끔 술 한잔 하고 오면은 끊겨버리는 거예요.
네. <laughs>
없는 거예요. 그럼 완전 난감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스카이트레인 타고 와서 거기서 우버를 타고 들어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예. 아, 제가 하나 있어요. 이거 제가 어저께 이제 손님하고 이제 식당에 어제 갔는데 그분이 또 저희 구독자라 그러면서 아, 또 서비스를 주셨어요.
음.
<laughs> 그래서 너무 어저께 감사히 잘 먹었어요.
추석 때, 어, 직접 인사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. 그래도 뭐 저희 카톡으로 인사 많이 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 추석 잘 지내셨길 바라고, 이제 곧 쌀쌀해지고 겨울이 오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, 시장이 이렇더라도 무슨 뭐 이렇게 맨날 뭐, 어, 안 좋은 표정하고 있는다고 더 좋아지는 거 아닌, 아니니까 항상 밝은 표정으로 또 다시 저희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추워요.
오늘 들어주신 모든 시청자분께 감사드리고요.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